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저 지금 그 시장은 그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리플 가격이 얼마 전에 이제 바닥을 찍고 지금 이제 계속해서 오르고 있죠. 자, 제가 이런 그림 보여드렸죠. 이렇게 이제 그 추세를 상승으로 이제 가는 그림을 리플이 뭐 상당히 하락하고 이제 헤맬 때 그때부터도 이제 이걸 보여드렸어요. 근데 지금 그대로 가는 거예요. 상승 추세로 간다고요. 이제 하락 추세가 끝났어요. 그 얘기를 일찌감치부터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일찌감치부터 이제 이 차트를 보여드렸었어요. 지금 그대로 가고 있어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투자하시면서 이제 일희일비 하면 안 돼요. 일희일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지금 다 떨어져 나갔어요. 손바뀜이 여러분 많이 됐어요. 손바뀜이 됐다라는 얘기는 뭘 의미합니까? 손바뀜이 됐다라는 얘기는 돈을 버는, 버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 바닥부터 가지고 있어서 이제 큰 수익을 먹어야 되는데 중간에 팔고 뭐 또 조금 높은 가격에 사고 또 그 사람이 또 좀 이따 팔고 뭐 어쩌고 이러니까 수익 낸 사람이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 손해본 사람도 많고 수익을 냈다고 해봐야 아주 뭐 미미한 수익 내고 이제 떨어져 나가고 뭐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렇고요. 이제 그 리플이 말이죠. 드디어 올 것이 왔어요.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드디어 이렇게 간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상황이 왔다는 얘기예요. 자, 리플이 지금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자, 보시죠. 이 지금 리플 가격이 말이죠. 앞으로 엄청난 상승을 해도 결국은 수익을 낸 사람은 그렇게 별로 안 돼요. 투자가 항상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분위기에 흔들리기 때문이죠. 또 그리고 뭐 시장 분위기에 흔들리는 것도 문제고, 시장에 그 쓸데없는 루머들, 이 돈을 다루는 것이 이제 이 투자 시장이죠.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요. 그래서 이제 주식이든 증권이든 온갖 루머가 이제 판을 쳐요, 여러분. 그래서 루머를 조심해야 돼요. 뭐 최근에 뭐 리플이 무슨 뭐 그 뭐죠? 그 에스이씨와 소송에서 이제 합의를 하는데, 뭐 에스이씨가 뭐 일조, 뭐 칠 점 칠억 달러 일조를 뭐 요구했다, 어쨌다 하는 뭐 그런 얘기 있었어요. 그 근거 없는 얘기에 어디서 나왔는지 출처가 불분명하죠. 그냥 어디 트위터나 이런 데서 누가 뭐 한 얘기를 갖다가 그것이 마치 기정사실인 양, 진짜로 그런 양 그렇게 막 돌아다녀요. 근거 없는 소문들이요. 그런 걸 진짜로 믿고 하면은 여러분 낭패 봐요. 그보다 더 리얼한, 어? 그럴싸한 그런 소문들이 판을 치는 게 이 투자 시장이에요. 리플 말고 또 이제 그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또 무슨 뭐 내년 초에, 내년 초면 뭐 언제입니까? 내년 일월이면 한 두 달 조금 더 남았죠. 두세 달도 안 남았어요. 근데 이제 뭐 그때 또 뭐 바이낸스 상장한다 어쩐다 다 루머예요, 저, 여러분. 정확하게 이제 뭐 결정되지도 않은 일들을 갖고 누가 뭐 트위터나 뭐 이런 뭐 소셜 미디어나 이런 데서 한 얘기를 놓고 그것이 마치 이제 기정사실인 양 막 믿고 막 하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속는 거야. 저는 이제 그런 거 영상 안 올려요. 그런 말 하지 않아요. 확인도 되지 않은 얘기들 하지 않습니다.
자, 뭐 이런 소식이 있었어요. 뭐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리플 내년이면 사십 배 급등할 수도 라고 주장했다고 그래요. 한번 내용을 보시죠. 자, 이게 이제 그, 그 리플 xrp가 이제 앞으로 그 본격적인 강세 흐름을 보일 것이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럼 이제 보시면 이 에그라그 크립토는 이, 이 사람이 이제 그 암호화폐 애널리스트래요. 이천이십팔 년 칠월 이전까지 xrp가 이제 이전에 기록한 역대 최고가인 삼 점 팔사 달러를 돌파할 확률이 낮다는 초기 전망을 번복하며 xrp가 현재 가격보다 사십 배 더 높은 이십칠 달러까지 기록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삼 점 팔사 달러까지 간다. 그것도 뭐 이천이십팔 년 칠월까지래요. 이천이십팔 년이면 지금부터 오 년 뒤 아닙니까? 그때까지 삼 점 팔사 달러 간다고 이제 주장했던 이 사람이 그걸 이제 번복하면서 이제 그보다 이제 사십 배가 더 높은 이십칠 달러까지 간다고 이제 주장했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제 리플 가격이 이제 좀 그 암울했었죠. 시장 분위기가 이제 암울했었어요. 물론 저는 암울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전혀 저는 암울하게 생각하지 않았죠. 그러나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그때 이 사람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이제 와서 이제 또 좀 리플이 오르니까 지금 오르는 분위기죠. 그러니까 이제 와서 또 무슨 뭐 사십 배 더 높은 가격까지 갈 수 있다, 그러고 있는 거예요. 뭐 이런 그 전망을 내놓는 사람을 애널리스트라고 볼 수는 없죠. 그 맨 밑에 보시면 이제 노란 줄 있죠. 다만 에그라그 크립토는 xrp 가격이 사십 배 상승할 시점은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제 내년 오월경이 될 것으로 내다봤대요. 뭐 이천이십팔 년 오 년 뒤에 삼 점 팔사 달러 간다고 하던 사람이 이번에는 이제 기간도 완전히 단축돼서 바로 내년 오월, 앞으로 한 칠 개월 뒤죠. 육, 칠 개월 뒤. 그때 이제 사십 배가 넘는 가격이 이제 이십칠 달러까지 간다고. 너무나 큰 차이가 나는 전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전망하는 게 애널리스트들이에요. 그러니까 시장 분위기 보고 뭐 그때그때마다 대중들의 이제 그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시장이 오르면 오르는 쪽에 얘기를 하고, 내리면 대중들이 불안해하면 이제 그 불안해하는 쪽에 맞춰 똑같이 불안한 얘기를 하고, 주로 그래요. 왜냐면 그러면 욕을 안 먹거든. 모두가 비관하고 불안해할 때 이제 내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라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욕을 안 먹어요. 대중들은 다 오르길 더 바라죠. 이제 더 기대를 하죠. 그때 또 뭐 크게 오른다고 그러면 이제 좋아하죠. 그러니까 세상에 그 저 유명 인사며 애널리스트를 하는 사람들이 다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대중들은 게-, 거기에 계속 속아가지고 거기에 발을 맞추니까 결국은 돈을 다 잃고 벌지를 못하는 거야. 결국은 그들의 말이 이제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별로 없고 엉터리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또 여기서 지금 그 리플이 오르다가 조금 또 뭐 한 며칠 있다가 또 다시 또 떨어지면 행여라도 이제 다시 또 떨어져서 이제 또 바닥을 또 헤매고 그러면 또 다시 이제 또 비관론이 또 나와요.
그런 걸 믿고 여러분이 투자를 하면 돈을 벌 수가 있겠느냐는 얘기죠. 불행하게도 이제 이 세상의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이제 그런 걸 믿고서나 투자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 분위기에 이제 흔들리면서 투자를 하니까 돈 버는 사람들이 극소수인 거예요. 이 얘기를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이유가 여러분 돈 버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삼십 년 넘게 그런 것을 봐왔으니까 말씀드리는 거라고요, 여러분. 이 신문에 나오는 내용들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뉴스에 나오는 내용들은 여러분도 다 확인할 수 있어요. 그 인터넷 보면 뭐 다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를 뭐 제가 뭐 똑같이 여러분에게 뭐 읽어주는 거 하면은 뭐 그게 뭐 여러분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그거를 놓고 이제 비판할 부분들이 있으면 비판하고 잘못된 부분들이 있으면 얘기를 하고 제 삼십 년의 경험을 여러분에게 이제 전달해드리고 해서 여러분이 돈을 벌게 만드는 것이 제 목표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런 방송을 들어야 된다고, 그런 방송을 보고. 아, 이걸 제, 제가 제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것이 전혀 아니고 여러분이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 영상을 쭉 봐오신 분들은 알지, 아, 아시겠지만 저는 이 증권과 그 암호화폐를 통틀어서 일반적인 그 방송하는 사람들하고 틀려요. 적당한 처세나 해가지고 이제 뭐 여러분이 돈 잃든 말든 뭐 달콤한 얘기나 해가지고 그렇게 방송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이건 왜냐하면 성격하고도 관련이 돼 있어요. 제 성격 자체가 뭐 무슨 뭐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는 뭐 그런 스타일로 처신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과 얼굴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그런 진실을 추구하고 이제 그런 진실로 인해서 여러분이 큰 수익을 내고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큰 기쁨을 느끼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왜냐면 이 세상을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얼마나 많이 속습니까? 이 세상 믿을 놈 하나도 없다라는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다 해봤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방송을 하더라도 여러분에게 이제 신뢰를 주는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 실속이나 차리려고 하는 그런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고요. 자, 그래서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리플은 일전에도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지금 상승 추세로 접어들었어요. 이제 앞으로 이제 상승 추세를 타고 이제 쭉 계속해서 올라갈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어, 리플은 이제 어떤 상승이 나오냐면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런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그 열여덟 배를 가는데 이제 한 달도 안 걸렸던 그 이런 상승이요. 자, 암호화폐에서는 이러한 상승이 리플뿐만이 아니라 종종 나와요. 리플이 그동안 이제 굉장히 많은 세월들을 이제 그 헤맸죠. 많은 사람들에게 뭐 그 뭐 리또송 리또송 하는 뭐 그런 실망감도 주고 하면서 많이 헤맸어요, 리플이. 자, 이제 이제 리플이 분출할 타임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차트를 꼭 여러분이 염두에 두시면서 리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부안해동 하시면 안 돼요. 부안해동 하지 마시고 차분히 잘 들고 계셔야 합니다. 지금 부안해동 하셨던 분들 지금 얼마 전에 리플 뭐 육백 얼마대에서 이제 뭐 조금 헤매고 그러니까 거기서 뭐 온갖 막 그 비관적인 소리 하고 막 그러던 사람들 있죠. 제가 그거 놓고 많이 나무랬었죠. 그 사람들이 이제 다 떨어져 나갔어요, 여러분. 지금 견디신 분들은 이제 앞으로 이제 시간이 갈수록 계속해서 이제 이런 상승들을 중간중간에 계속 맛보시면서 아마 큰 수익들을 이제 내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 그게 바로 이제 기다림의 법칙이고 돈을 버는 수학의 법칙, 그러니까 거둬들임의 법칙이죠. 부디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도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